아, 흔적들 다 끝났네. 와, 속이 엄청 노랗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장하는 날 배추 캐러 왔습니다. 시골 텃밭에 배추를 캐러 왔습니다. 아, 겨울이라 별로 뭐 작물이 별로 없네. 알타리, 대파가 좀 자네. 마늘, 무는 다 뽑았고, 이게 무밭, 쪽파, 배추. 어, 오늘의 주인공 배추를 소개합니다. 짜란. 거의 다 뽑았어. 요렇게 밑둥을 끊어 가지고 한 포기 한 포기 다 옮겨야 돼 이제. 짜잔. 저희 시골집 텃밭입니다. 이제 거의 다 캐가는데 요거 캐가지고 집으로 가져가서 김치를 담그겠습니다. 아, 전쟁의 자네들. 이 작은 뿌리에서 와, 이만큼 큰 배추들이 자란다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? 요거는 다른 거 해 먹으려고 일단 조금 남겨놨어요. 다음에 와서 뽑도록 하겠습니다.
Never said you felt that way. And guess you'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. But I've known you too long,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. As you fade away.
오늘 작업 끝! 배추 꽉 찼어. 어, 이거 한두 개 떨어질 것 같은데 문 열면. <laughs> 아이, 배추 뭐야. 배추가 꽉 찼어. 어, 몇 개 쓰러질 것 같은데.
응. 해산물이 다요. 와, 봐라.
어, 제가 할게요. 여기도 더 있다는 거.
It's all worth it.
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're not okay. And tell me what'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. I guess you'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.
와, 엄청 크다, 올해는.
응.
와, 속 노란 거 봐. 와, 대박. 그 가운데는 왜 칼집을 주는 겁니까?
이건 안, 이거 커가지고 난디 재리가 째푼다고.
음. 어. 아, 절여서 째나?
그래. 이양 때 뭐 찌찌러기가 많이 나오고, 어.
음. 아, 찌찌레기. <laughs>
이제 요래가 째뭐 그냥 나.
아. 이거 담궈서 빼놓으라고, 이렇게?
이거 빼주모. 내가 소금 거쳐가 주모 여 차곡차곡 여라.
어, 엄마가 소금 흔든다고. 어. 오케이.
그, 그거는 왜 안 잘랐노?
아, 꼭다리.
그래서 다 자르고 왔는데.
근데 이거로 요래 반 여라. 요래 요래만 쪼개.
칼집만.
그래.
아, 노동에는 새참을 먹어야지. <laughs> 호박전은 언제 했대?
오늘 아침에 어제 끌고 났다가.
음.
거고.
그거보단 작아. 저거 한 삼분의 이? 주말에 했지. 다 못 해가지고 김치 한 통씩 해가지고 각자 한 통씩만 들고 가고.
몇 몇 밥은
밥은 고기 해가 먹었지.
이것 가지고 소금 한 바구니 퍼가.
응.
고기가.
소금을 얼만큼 넣는 거야?
그, 그,
뿌리 쪽이 두꺼우니까 그쪽에다가 소금을 넣네.
그래 그래. 소금부터
배추 반 개에다가 소금 한 두 주먹 들어가네?
소금부터
아이.
그럼 몇 번인지 뭐.
소금 엄청 많이 넣네, 엄마는.
먼저 좀 작게 나면 국물김치 담을 때 대가리에 좀 안 들어가더라.
어. 아, 아. 나 좀 적게 넣은 것 같다, 그러면.
그러면 뭐 그런 간물에서 죽는다.
와, 이 배추가, 이 물을 왜 올리지?
모고부가 숨죽어 내려가라. 이거 저 저 저 걸치가 없다.
아, 이거?
응, 내 손 좀 생대파.
음. 백이십 포기 치곤 작다. 아, 많이 뺐지. 와, 이마이 많이 먹나, 김치를?
응?
벌써 숨이 많이 죽었네. 이제 이렇게 해놓고 숨이 죽으면 이제 양념 바르 씻어서 물 건, 어, 건져서 물 빼고 양념 바르고.
물 빼야지. 오늘 저녁 물 빼가.
음, 내일 아침에 양념 바르고.
네.
배추 농사가 엄청 잘 돼가지고 달아. 음, 배추가 맛있어. 달아.
무엇이?
배추가 달다고.
아,
음, 달다.
배추가 달아.
어, 그냥 배추만 먹어도 맛있어.
배추 좀 먹으러.
음, 맛있네. 간이 적당한데. 김치가 맛있어서 밥만 올려도 맛있네.
뼈다귀 줄까? 번데기 줄까?
뭘 이거 어떻게 뭉겨서 먹지?
이거는 내 먹고.
우와. 간이 적당한데 완전.
음. 내 친구는 소금이 조금 많고 이청기 딱 맞고 그래.
간 잘 됐다. 왜 설탕이 좀 부족하나? 섞을까?
섞어라 섞어.
음, 왜 또 물을 부어?
좀 되면 치대기가 힘들어.
어, 아, 멸치 육수?
어. 그래.
잘 섞어 놓겠습니다. 아따, 때깔 좋다. 겨울 김장김치는 거석을 안 넣고 해야 일, 이 년 묵혀두고 먹어도 맛있어. 바로 먹을 거는 이것저것 야채 넣고 배도 넣고 해서 배, 무 갈아서 넣고 하는데, 오래 두고 먹을 거는 이렇게 없이. 아따, 때깔 좋다. 거석 없이. 배추 순이 다 죽어붙네. 어제 절여서 건조시켜 놓은 배추. 이게 절일 때는 요렇게 놓고, 이게 물을 말릴 때는 뒤집어서. 자, 실력을 보여주세요. 겨울 김장은 이래 뭐 거석 안 넣고 하나?
어.
이래야 오래 먹을 수 있지. 한 장씩 뒤집으면서 그 정도만 바르면 돼?
그래. 이래 치대야
어.
양님이 배기.
아, 빨래 하듯이?
그래, 요래 요래 치대야 돼.
마지막에.
그래.
오케이, 알았어.
사진 찍어봤자 필요가 없다.
김치 공장 같다.
그 인물 그 인물.
그러면 이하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 맞아요?
그래 그래 그래.
맞죠?
음.
아 그래, 이제 위에 저기 좀 좋거든.
세 개 나가야 하는
밑에 거는 더럽다. 저거 밑에는. 응. 그러면 이제 아버지한테 여 흰 통요 보고.
다이소 오천 원짜리 괜찮네.
어, 그렇다. 나는 이런 거 비싼 줄은 모르고 비싸다고.
저번에 사온다 그랬잖아. 사지 말라고.
가격 저렴하다고. 이게 더 편하다고.
비싸다.
그러니까.
그거.
양념?
응.
어, 알았어.
자, 흙 내라. 뭐 양념 대착하나 흡사하겠네.
양념이 좀 남겼다.
뭐가 얼추 떨어지겠는데.
아?
내가 조금 남겼다.
남겠다고.
응.
From the demons, yo. Negative thoughts are poison, they rot, uh. Head full of flies, so here come the clouds, uh. They'll never stop unless I can swap all the bad for the good in my head when I'm lost, uh. Yeah, so I'ma fake it till I make it. Positive thoughts are overtaken, I got patience. One day at a time is how you operate a cadence. A flow, you grow, you show yourself a foundation.
예?
제 옷이 사망했습니다.
우리도 담아지 냈어.
옷 다 버렸어.
욕 내라.
와, 끝날 줄 몰랐는데 드디어 끝났습니다. 짜잔. 어, 김치 담글 때 한 꼬다리씩 먹으면 맛있거든. 와, 이거 다이소 김치 패드 칭찬. 오천 원인데 엄청 좋네. 여럿이 둘러 앉아가지고 김장하기도 좋고. 다이소 김장 매트 추천.
그래서 된장 내오나.
어딘데?
그 빨간 통.
된장 다 안 됐네.
빨간 통.
아, 저 있나?
와, 김치 엄청 맛있게 됐는데 엄마? 여기에 머릿고기 하나를 올려서 짜잔.
이는 맛은 모르겠네.
와,
이거는 이게 요새 먹고 맛이.
음. 돼지 불고기,
올리브유.
어, 오리. 음, 김치가 엄청 맛있게 됐네. 밥 좀 올리고
밥은 싫었나?
짜잔.
응.
뭐?
응, 물.
김치가 맛있게 됐다, 엄마.
음,
배추도 맛있고 양념도 엄청 맛있네.
맛있게 됐어.
배추가 노란 부분은 달다.
음.